네, 안녕하세요. 엔더입니다.
안녕하세요, 슬라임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오늘 치킨집 특집으로 한번 이걸 해볼 텐데요. 이거 그냥 그냥 재미로 하는 겁니다.
Yes, sir.
한번 해보겠습니다.
따세.
어,
어디로 갈까?
기계, 제가 만든 기계부터 알려드릴게요.
뭐야?
뭐 이거 이 기계 아니야 이거. 이 용암, 용암 샤워기 이건.
진짜요? 미쳤어요?
<laughs> 용암 샤워기, 용암 샤워기, 용암, 용암 샤워기입니다.
아, 뜨거워! 여기요, 여기 감옥 같은데요? 감옥 같은데요?
아니, 이거 용암 샤워기예요.
아, 왜 이렇게 소리가 납니까, 이거?
아, 이거 안에 용암이 발사돼가지고.
저기요, 들어가 보세요.
싫어요.
아, 여기 그냥 여기 있어보세요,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이제 이번에는, 이번에 보세요.
음.
핫! 갑옷 입기! 멋있죠?
나도 해볼게요. 아! 깨보세요. 이거 없어요?
내가 다 입었다.
아이씨. 아, 아까 철조관계 있었잖아요. 네, 빨리 집어넣으세요.
자, 모자 하나 입어야 돼. 음. 자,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해볼 텐데요. 모자는 싫어요. 여기가 지역 포탈 만들기.
그래?
지역 포탈 만들기인데요. 이거는 이러면 물이 나오는데, 아, 이거는 물이고. 물 어디 있어? 야, 물량댕이 맞냐?
아니.
물량댕이 어디 갔냐?
내가 아니야.
야, 이게 이거 고칠 시기 이거 뿔났어 이게.
안녕.
뿔났어 이거. 야, 근데 이거 필요 없는 거다. 대충 맞은 거야.
네. 이제 사다리를 올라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에 아무것도 없다. 사다리에 올라, 왜 올라가냐? 그 정비용이다. 야, 와봐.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네.
뚜뚜뚜뚜뚜. 간다. 아짜짜.
여기 재밌 노래네.
맞지? 노잼이지.
네가 만들어서
맞지? 노잼이지. 맨날 노잼이죠.
아,
노잼이죠. 노잼이죠. 노잼이죠.
뭐야?
뭐지라고 노잼이죠.
어, 잠깐만.
야, 왜 엄청 이거야?
내 거야?
어.
어차피 내 거였어?
이거, 이거, 제 아이템인데 밥.
거였어? 내 거였어?
야, 내 사기는 내거 꺼낸다.
내가
자, 재밌는 좀 꺼내야 되겠군요. 야, 내 집이야, 내 집이야.
님은 내 집은 어디 있습니까?
내 치킨집이야, 여기.
너 집 어디 있냐고요?
어, 알려줄게, 이리 와봐.
너 집 어디 있냐고요?
알려줄게, 알려줄게.
오, 아이템! 모르고 먹어봐요.
야, 야!
철만 먹었다 그 대신. 철이랑 이거 닭고기랑.
안 돼. 안 돼.
빨리 처먹으세요.
아, 뜨거워.
지금 녹화되고 있는가 봐봐.
녹화되고 있다.
어떻게 하는?
어, 봤다, 아까 전에. 잠깐만.
내 집 없구만.
지금, 잠깐만.
내 집 왜 센스 있게 안 만들어놨니?
센스, 이 집을 까먹었다.
아,
뻥이고,
뻥이, 뻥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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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야.
뻥이고, 응? 나, 나도 집 없어.
니, 니 치킨집 있다, 이거, 그지?
내 집 아니다.
누구 집이냐?
어, 다른 사람 집.
다른 사람 왜 어디 가냐?
응? 몰라? 자, 자, 김민영 니집 만들어줄게.
네, 빨리 만들어.
자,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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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김은
음, 음, 음.
슬라임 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임 집. 슬라임 집을,
슬라, 슬라, 슬라짐.
슬라임 집을,
님, 근데 난이도 낮추세요.
음, 음,
난이도. 난이도 낮춰나니까.
만들기가 귀찮네.
난이도 해라고. 야.
녹색.
난이도 해라고 좀. 아, 진짜.
이게,
난이도 해라고!
했다고.
그래, 되겠네. 뜨거, 아, 뜨거, 진짜 뜨거워! 음, 네. 나 지금 보이니?
어, 보인다.
응, 안 아파지?
어,
안녕.
안녕.
왜 때려?
아, 비켜.
응? 응?
비켜, 빨리. 야, 캐메라 괜찮냐?
응? 뭔가. 야, 몰래?
아니, 괜찮아.
야, 그거 왜 캐, 갑자기?
네 집, 네 집을 설치해줘야겠어. 자, 네 집 문이야.
응?
네 집 문이야.
이제 문이 왜 없어? 여기 왜 이렇게 틈이야, 여기는?
문이, <laughs> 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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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땅굴집이야. 저 땅굴집 맞다.
일단 얼른 빨리 해.
니 나 캐고 있어라.
니가 캐야 될 것 같은데. 뭐하냐?
자, 슬라임 좀. 슬라임이 집이 없어가지고 만들어주는 중입니다. 자, 이 편에 만나보시죠.
똥!
땅!
똥이냐, 왜? 됐냐?
잠깐만요. 이 편에 만나보시죠. 잠깐, 잠깐만요.
아, 뭐야.